예, 안녕하세요. 미래참여단 김기윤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제 취업 준비생으로서 창업 준비를 하고 있지만 모든 취업 준비생들이 이제 열심히 경쟁하고 있는 사회 속에서 내가 만약에 창업을 준비하다 망했을 경우에 이런 기회 비용에 대한 리스크도 굉장히 크고 굉장히 부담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광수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한민국에 맞는 플랜Z 창업 계획이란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하고 부담스러운 질문이에요. 저도 학생들이 있고 굉장히 우수한 학생들이지만 사실 예전같이 취업이 되질 않아요. 그리고 대기업에 취업한다 그래도 사실 오래 버틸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의 창업하는 환경, 그 다음에 그걸 acceleration, 성장시키는 환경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막상 창업이 우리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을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개개인들에게 창업을 하세요라고 추천드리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가와 사회가 같이 보조를 맞춰줘야 되고 국민들이 함께 호흡을 맞추지 않은 이상 우리는 새로운 경제체제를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개인으로서 보셔야 되는 것은 글로벌입니다. 나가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그쪽에 중국의 경제가 무너지고 있어도 우리보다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세상이 우리보다 더 넓습니다. 글로벌을 보시고 창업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계속 이런 저성장 시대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런 저성장 시대에 앞으로 이제 뜨는 기술이라고 하는 것들 이제 소개를 받았는데, 이런 기술 중에 아이들에게 어떤 직업으로서 어떤 기술의 가치를 심는 것들, 이런 부분에 어떠한 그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지, 좋은 기술과 가치를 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제가 그 질문하니까 이런 연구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경제학 논문 가운데 임금 격차가 주로 어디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가를 연구한 아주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산업에 종사하면 임금을 많이 받고 이런 산업에 종사하면 임금을 적게 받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부모님들이 자식들한테 얘기할 때 의대에 가라, 아니면 변호사가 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산업에 가면 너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너 나중에 미래가 밝을 거야. 근데 최근에 연구 결과들을 보니까 실제로 어떤 산업 간에 이루어지는 임금 격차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크냐? 그 산업 안에서 정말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의 임금 격차가 실제로 훨씬 더 중요한 세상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 들어가서 전 세계를 무대로 뛸 수 있는 일을 하게 되는 학생들을 길러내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렇지만 거기에서 분명히 그런 생활에 못하게 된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버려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걸 바로 누가 해야 되냐? 그거는 정부가 하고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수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